다니엘 173 후아유 2022년 12월 11일. 하나님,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에서 8절 말씀까지 하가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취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쫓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하나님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케 하심이 아니요 거룩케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는 모든 것들, 특히 음란, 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사랑, 이 모든 것들을 저버리는 것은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나에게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거룩하신 하나님처럼 아버지 하나님, 저희 생각과 마음과 모든 것이 다 거룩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